종양 진단은 그 자체로 큰 걱정거리입니다. 더불어 병명이 어떻게 명시되느냐에 따라 보험 보상 여부와 금액이 달라진다면 막막함이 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신경절종처럼 악성일 가능성이 높은 종양도 진단 코드에 따라 양성, 경계성, 악성으로 구분되며 이에 따라 보상이 크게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신경절종은 주로 부신수질, 흉부, 복부에서 발생하며 과거에는 종양 상태에 따라 악성 여부를 판단했습니다. 현재는 악성 종양으로 보는 견해가 많아졌으며 치료는 외과적 수술과 방사선 치료로 진행됩니다. 양성 신생물은 보상이 불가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경계성 종양은 소액암으로 보상 가능하지만 보상 금액이 제한적입니다. 악성 신생물은 암으로 인정되며 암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진단이 동일한 부신경절종이라도 코드가 어떻게 명시되었는지에 따라 보상 여부와 금액이 달라집니다. 조직 검사에서 동일한 병리 결과를 받았더라도 의사의 진단서 작성 방식과 병원의 관행이 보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